다니엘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천이백삼십육 쪽에 있습니다. 어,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고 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은 왕의 앞으로 끌려온지라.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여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함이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상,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르기에 너희 왕에게 대답하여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그렇게 왕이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도 아니하리라 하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주의 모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지니
그러자 그 사람들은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운지로 불끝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은 사람에게로 이르렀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혹시 알라딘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알라딘에 나오는 램프 요정 지니는 램프 주인의 세 가지 요, 소원을 들어주는 초월적인 존재입니다. 알라딘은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좋아했던 영화이고, 한 번쯤은 나에게도 지니가 있다면, 지니가 들어있는 램프가 있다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게끔 만든 영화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하나님을 램프 요정 지니로 착각하는 성도들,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 계약을 잘 넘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것들 또 저러한 것들이 있게 해주세요. 자신의 요구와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께 문제와 요구를 가지고 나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기복신앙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면 더 이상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신앙은 하나님을 램프 요정 지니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원하고 또 기도한 것과 다르게 하나님이 응답할, 응답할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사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참된 신앙은 예수님처럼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오늘 예수님처럼 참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우상 앞에서 절하지 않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 앞에서 신문을 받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재능을 아꼈기에 그들을 죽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세 사람을 미워하여 고소한 자들 앞에서 간단하게 이 세 사람은 예외다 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줄 터이니 우상에게 절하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풀무불 속에 던져넣겠다고 협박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신이 맹렬하게 타오르는 풀무불 속에서 너희를 건져낼 수 있냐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풀무불 속에서 또 왕의 손에서 건져내리라고 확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체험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들을 풀무불 속에서도 능히 건져낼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가 과거의 기록만이 아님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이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행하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우리가 당장 느낄 수 없고 또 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여전히 우리를 향한 계획을 멈추지 않으시고 계심을 믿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만약 자신들을 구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우상 앞에서 절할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우리 다 함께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때 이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기로 선언하는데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고 하는 결심 때문에 죽음이 닥쳐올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살리신다는 보장이 이들에게 있었습니까? 그것은 소망이지 절대적 불변의 법칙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 과연 무슨 믿음이 있었기에 이런 담대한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변함없이 품으면서도 기적적인 구원을 당연시하지 않고 그분께 신실하게 순종하겠다는 고백과 믿음입니다.
삶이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세계에서도 계속됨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죽음 앞, 즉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영원한 삶이 진정한 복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죽임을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원한 세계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기복적인 신앙을 경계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영원한 생명과 복을 추구하는 신앙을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회유는 실패로 끝났고 이들은 금신상에 절하는 것을 끝까지 거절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경고한 대로 이들이 풀무불에 던져질 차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왕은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벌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분노로 가득 차서 얼굴을 바꾸고 무섭게 명령합니다. 이 풀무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이십이 절에 표현되고 있습니다. 제가 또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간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위기로부터 구원할, 구원하실 때도 있지만 위기 안에서도 구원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왕의 무서운 위협 앞에서도 금신상에 절하, 금신상에 절하라는 왕의 명령을 거절하고 담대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고백한 이들은 왕이 말한 대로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가기 전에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서 그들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극적인 반전이 없습니다. 오히려 풀무불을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겁게 하여 그들을 더욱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풀무불 안에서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풀무불 안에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왜 그들을 풀무불을 던져지는 것을 놔두셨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우상들에게 절하기를 거부해야 하고 세상의 우상들이 주는 위협 앞에서 죽음을 감수하고 담대히 신앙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풀무불에 던져질지라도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풀무불 앞에서 신앙 고백을 했다고 고난에서 벗어난다면 가짜 신앙이 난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램프의 요정 지니가 아닙니다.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아 우리가에게 죽음이 닥쳐올 때에도 믿음을 지키는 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죽음은 죽으리라 라고 고백했던 에스더처럼 또 풀무불 앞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따르리라 고백했던 다윗의 세 친구들처럼 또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했던 예수님의 고백처럼 우리 수표교 성도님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그 뜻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고 죽는 순교적 신앙을 지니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다니엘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뜻에 따르기로 결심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그들의 순교적 신앙을 우리는 부끄럽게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따르고자 기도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우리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우리의 기복적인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자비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따르고자 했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신앙을 본받고자 합니다. 고난 앞에서 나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구했던 예수님을 본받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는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들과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곳을 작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